AS를 하고 와야 됩니다.
아, 좋아, 좋아.
예. 자, 오늘 뭐 다룰 이야기가 많은데 오늘 잠깐 어제 방송 또 AS를 하고 와야 됩니다.
음. 아, 좋아, 좋아.
예, 책임 있는 방송으로 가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이대남들의 극우화를 이야기하면서 MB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라는 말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김누리 교수가 음모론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어허. 아, 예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셨고 저 또한 좀 불편했는데 어제 방송이 끝이 나고 김누리 교수가 이것저것을 확인을 좀 해봤나 봐요.
네. 어허.
해보고 났더니 오, 이 음모론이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해서 그 부분을 좀 편집해 줄 수 없겠느냐 <laughs> 라는 연락까지 왔습니다.
예. 아, 예.
하지만 그 편집한다고 해결될 문제 아니고 모르는 건 죄가
아, 그건 맞죠.
아이
아닙니다.
예.
그렇죠.
네, 뭐 다 어떻게 다 알 수 있습니까?
예.
음.
모르는 건 죄 아니죠. 이거를 이제 제대로 좀 알 필요가 있다 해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자를 모셨어요.
음.
편집보다는 이분과 함께 팩트체크하면 됩니다.
AS 하면 되죠.
네.
그렇죠.
예.
황희두 이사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AS 전문가라고 해야 될까요? 저 사실 그 신인규 변호사님하고 같이 그 내란수괴 그리고 펨코 수계 종식에 요즘 열심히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황희두라고 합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제 방송을 혹시 보셨나요?
아, 이게 실시간으로 보다가 <laughs> 아, 이게 <laughs> 아, 그렇죠.
자, 황희두 이사님. 모르는 건 죄가 아닙니다.
예.
그렇지. 아니, 다 알면은 황희두가 왜 존재합니까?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분이 많을수록 아, 나 황희두의 역할이 좀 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그 화가 나가지고 또 유튜브에다가 막 그렇게 화를 내시고 말이죠.
아, 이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네.
예예.
저 이제 한 6년간 쌓여 있던 게 어제 <laughs> 터지더라고요. 아, 이게 물론 김누리 교수님 개인을 향한 건 아니고 그동안 이제 당정청에서 정치인들한테도 가장 많이 들었던 세 글자, 뭐 관료 뭐 할 거 없이 항상 그 음모론 이 세 글자를 많이 들어서
네. 네네. 음모론 맞아. 네.
예.
어제 간만에 좀 이게 열리. <laughs>
예. 아니요. 그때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때도 분명히 그 부분을 지적을 하셨어.
네.
대한민국의 정말 많은 건강한 정치인들조차도 이러한 이야기에 대해서 음모론으로 치부해 왔었다라는 부분을 지적을 하셨는데 어제 그게 약간 이제 보이다 보니까 거의 좀 발끈하신다고.
네. 아.
아, 그렇죠.
6년 만에.
오히려
<laughs>
아, 반가웠습니다.
반가워야지. 네.
마인드를 다르게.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제 하지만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핵심만 짚어봅니다. MB가 도대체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어떻게 이대남들 극우화를 조작을 했는지, 어떤 공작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공작이라고 규정 지을 만한 법적 판단이 나왔는지 이 두 가지만 깔끔하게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음. 예. 아, 궁금하네 이거. 네.
네, 팩트 위주로 언론 방송에 나온 내용만 딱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빠지겠습니다.
네. 네.
일단 첫 번째 사진 보여드리면 두 명의 인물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원세훈
한 명이 원세훈 국정원장이었고요.
예.
MB 때 국정원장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MB 때 국방부 장관을 했던 김관진.
아, 김관진.
네.
밑에 이제 적어놓기도 했는데 원세훈 같은 경우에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그 감형 후에 가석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 이제 꼼수 특혜다 이런 논란이 있었고요.
아.
김관진 같은 경우에도 23년에 2년 실형 선고를 받습니다.
예.
근데 그리고 24년 설 특별 사면으로 똑같이 윤석열이 풀어줍니다. 그럼 이들을 왜 풀어주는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저는 관심 있게 봤었는데 두 번째 사진을 바로 이어가 볼게요. 이때 당시에 이 체계도를 좀 오른쪽 그 상단에 보시면 국방부 김관진 장관이 맨 위에 있죠. 그리고 그 밑에 옥도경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 사이버 사령관인데 그리고 쭉 연결돼서 청와대랑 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연제욱 전 사이버 사령관 이렇게 지금 청와대랑 국방부 그리고 앞에 국정원도 말씀드렸고 당정청 경찰까지도 다 연결이 돼서 이들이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각종 공작들을 저질렀다 볼 수
예.
네.
어.
있고요.
아니 그 아까 그 MB 때 국정원장을 했던 원세훈, MB 때 국방부 장관을 했던 김관진, 이자들은 다 심리전을 했다는 이유로 유죄를 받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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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습니다. 근데 그걸 윤석열이 전부 다 꼼수로 이제 풀어준
음.
이제 윤석열은 이제 풀어줬고.
거죠. 그 연제욱 옥도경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들이 육사 38기입니다.
예.
근데 육사 38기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사람이 바로 김용현이죠.
아, 김용현.
예, 이번에 내란의 우두머리 역할을 했던 그 이제 세 번째 사진을 보여드리면
아. 예.
아, 그럼 김용현은 얘네들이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를 알았나 보네요.
그렇죠. 실제로 그래서 그 응원 편지를 그때 38기가 다 같이 보냈습니다. 예,
아, 네.
어어어.
그 한 명 빼고 다 응원했던 그 연제욱 옥도경도 같이 응원했다는 거예요.
어. 아, 김용현을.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 육사 38기가 어떻게 연관이 돼 있는지 이것도 이제 그냥 기사 조금만 찾아보시면 다 나오고요.
아. 예.
이제 네 번째를 보시면 굉장히 치밀한 조직도가 또 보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국정원 그 맨 위에 있고 그 밑에 심리전단이 있고요. 그 아래에 산하 파트장 막 30개 팀이 있습니다. 무려 3,500명의 댓글 부대들이 있었고요.
와. 네.
그리고 별도의 또 사이버 외곽 팀이 있어요. 외곽 그 외주를 준 거죠.
음. 예.
네.
이런 식으로 당시 가장 영향력이 있던 아고라 그리고 오늘의 유머 이런 커뮤니티 이런 데를 말 그대로 박살내겠다. 이런 각오로 실제로 실전에 투입을 시킵니다.
예.
여기 이제 국정원 특활비가 쓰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사진으로 가보면
자, 우리 잠깐만요. 우리 영희 씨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네.
<laughs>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야. 다른 방송 가가지고 이 얘기를 전파하셔야 돼. 지금 이게 어디에 시작되고 있냐면 지금 이대남들이 극우화가 많이 돼 있단 말이죠. 그건 알죠. 근데 그거를 분석을 못 해요, 사람들이.
어어.
대한민국의 아주 유력한 권위자들도 분석을 잘 못 해내.
아.
그러니까 왜냐? 자, 보세요. 20대가 다 극우화됐다 라고 하면은 20대 남자 여자가 같아야 되잖아.
음음음.
다 극우화돼야 되잖아. 근데 여자는 극우화가 안 됐어요.
예.
남자만 됐단 말이야. 왜 남자만 극우화가 되냐? 이걸 설명을 똑 떨어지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걔네들이 많이 가는 커뮤니티, 걔네들이 많이 가는 온라인, 거기에 MB 때 이런 심리전 공작이 있었다라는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영희 씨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아, 우리 영희 씨는 지금 김누리 교수가 누구신지 찾아보고 계십니까?
아, 이제 와서 김누리 교수. 아, 또 온누리 교회는 왜 찾고 있어? 아, 답답하네 진짜. 네.
네.
자, 됐죠?
예.
네,
예.
자, 그래서 이제 MB
중요합니다.
네.
때 어떤 식으로 심리전이 공작이 있었는지 그 조직도를 지금
네.
아 네네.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역 정치인 한 명 또 우리가 잘 안 알려져 있는데 주목할 사람이 있는 게 여섯 번째 사진 보여드리면 서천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서천호 지금 국회의원입니다.
예, 현역 의원인데 어떤 일을 했었나 이게 중요한데요.
언제 어떤 일?
그 이명박 정부 때 그리고 박근혜 정부 그 시기에
이명박 때. 네.
네.
국정원하고 경찰의 주요 요직을 다 차지합니다.
서천호가?
예.
네.
그러면서 어떤 일들을 했냐면 이제 두 번째 줄에 적어놨는데 최동욱 전 검찰총장 사찰이라든지 막 재판 증거 조작, 그 유우성 씨 사건 아시죠?
네, 예, 서울시 공무원.
그 조작하고 그리고 국정원 댓글 수사 재판을 방해하고요.
네.
희망버스 그 댓글 공작하는 등 이런 여러 일들을 가담 그 주도했다고 볼 수 있는 그 사람입니다.
아, 자, 영희 씨, 서천호라고 알아요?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모르면 절대 안 되는 인물입니다. <laughs> 서천호는 경찰 출신인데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 2차장이 됩니다. 그때 국정원에서 서울시 공무원 조작 사건 아시죠? 유우성 사건.
음.
예.
네. 그것을 주도했다라고 의심을 받았어요. 그 의심을 받자 국정원 2차장에서 사퇴를 합니다.
서천호가.
네.
아.
그리고 실제로 이 사람이 이런저런 일로 유죄를 많이 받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가가지고 윤석열에 의해서 사면 복권돼가지고 출마해가지고 국회의원이 된 사람이야.
예.
맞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영희 씨.
아, 그렇게 연결되는구나.
예.
네.
자, 다시 계속 가주세요.
예, 그럼 이제 8번을 보여드리면 아까 사이버 외곽팀이 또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게 간단히 말씀드리면 교장이라고 부르고 학교라는 식으로 서로 불러요. 교장이 여기서 누구냐면 국정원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
아 뭐야.
댓글 작업을 막 시키는데 이것도 그런 경쟁에 붙여요.
예.
그래서 성과 막 조회수가 높다든지 반응이 많으면은 너 돈 더 많이 줄게.
어. <laughs>
그리고 때로는 이제 교장이 직접 너 글 잘 썼더라 이렇게 하면 얼마나 효능감을
예.
그렇죠, 그렇죠.
느끼겠습니까? 이게 애국하는 것처럼 또 느끼고 이런 식으로 사이버 외곽팀을 운영했고 오프라인에서도 이제 관변단체를 통해서 각종 데모들까지도 수시로 한 바가 있습니다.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그 10번인데요. 10번 사진을 보여드리면 원세훈 지시 강조 말씀 내용 중에 일부를 지금 가져온 겁니다. 정말 많은데 그 일부 내용을 보시면 이런 키워드들이 있어요.
네.
인터넷을 청소한다는 자세라는 키워드가 나오고요.
와.
야당이 되도 않는 소리하면 강에 쳐넣어야 된다. 종북좌파 40여 명이 여의도에 진출. 이제 그 자기들이 그렇게 낙인을 찍은 거죠. 우리나라의 정체성을 흔들려고 한다. 그리고 국내 종북좌파 척결하는 건 물론 동조 세력도 면밀 점검, 이들이 사회에 발붙일 수 없게 해야 된다.
와.
이 내용이요. 그 최근에 노상원 수첩 그 메모에 나온 내용과 굉장히 흡사하지 않습니까?
아,
예예.
이 세계관이.
네네.
음.
청소한다.
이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어떤 일들을 저질러 왔냐면 9번 사진으로 넘어갈게요.
수거한다.
보시면은 여기에 정말 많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와.
당시에 뭐 김대중 전 대통령 비자금 공작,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그때 말씀드린 심리전,
아.
예.
네네네.
이런 일들이 있고 심지어 막 불법 사찰도 합니다. 정치인들은 물론이고 뭐 유명한 연예인들 있죠.
예예.
그리고 민간인들까지 사찰합니다. 그리고 정치 편향적인 안보 교육까지 하고요.
아.
그러면서 실제로 세 번째 줄 보시면 작전글, 위장글 비율 3대7로 유지해라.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 겉으로 너무 드러내놓고 활동하면 걸리니까 작전글과 위장글을 섞어가면서까지 치밀하게 움직였다는 거죠.
철저하게 했네.
아.
이러니까 일반인들이 파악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예.
그렇지.
그리고 네 번째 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각군 사관학교 교육과정에 사이버전 과목을 신설한다.
와.
나중에 시간 되면 이제 어떤 학교인지 어떤 식으로 이어졌는지 말씀드릴 예정이고, 여기가 중요하죠.
어.
유사시 사이버 계엄 가능하도록 계엄법 개정 추진. 이 내용도 있었어요, 이명박 정부 때. 그래서 제가 지금 사이버 내란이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것도 그런 맥락이랑 다 연결이 돼 있는 겁니다.
와.
이런 일들을 저질렀던 거고
네. 이때 이제 그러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모욕, 조롱, 희화화가 다 탄생한 거네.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14번 사진을 보면 나오는데요.
네.
원세훈 국정원이 저런 식으로 심리전에서 표적 1호로 삼은 게 누구냐? 바로 노무현 전 대통령입니다.
아.
심지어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 임기를 마치시고 고향으로 돌아가셨잖아요.
네.
예.
개인 홈페이지에 시민들과 소통하려고 글을 올리시는데 거기에도 심지어 쫓아와가지고 모니터링하고 막 악플 달고 그랬어요.
아.
하나하나 다 일거수 일투족 일거수 일투족
일투족.
예.
네.
사찰까지 하고요. 중요한 거는 이 서거에 대한 책임을 좌파에 떠넘기라는 지시까지 나옵니다. 이게 심리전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들 진영 문제가 아니라 자기들의 그 어떤 책임이 있는 거다.
아.
이 좌파들이 이렇게 저지른 거다.
예.
이런 식으로 책임을 떠넘기고 그 유명한
야, 이거 정확하게 있네. 노무현 대통령 서거 책임이 좌파에 있다는 점 명확히 알릴 수 있는 논리 개발, 논리를 개발하고 활용을 지시했다.
네. 네.
와.
그리고 그 앞서 말씀드린 원세훈이 논두렁식에도 그 보도를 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예.
그렇게 탄생을 한 거고요. 15번 보여드리면 제가 오늘 너무 많은 걸 빨리 전해드리고 싶어서 마음이 급한데 <laughs> 네, 이 조직적인 악마화와 희화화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나, 이 내용이 좀 작아서 안 보일 수 있는데 왼쪽에 있는 것도 다 방송에 나온 내용이거든요.
촘촘하다, 촘촘해. 네, 천천히 하세요.
예.
네.
국정원 전 심리전단 관계자가 폭로를 한 건데 그 사람의 부정적인 이미지는 평생 간다. 그래서 히틀러 괴벨스 얘기까지 해요. 그런 데서 이제 연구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영정사진의 권위를 훼손시키자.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을 텐데 그 유명한 노알라.
아, 진짜.
노무현 대통령과 코알라를 합성한 게 그렇게 탄생한 거예요. 저것들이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일베를 통해서 배포를 한 거예요.
야, 여기 있네.
마치
일베 DC통의 확산.
맞습니다.
여기 있잖아. 지금 일베 DC는 아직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예예.
네.
여기 안에서 노는 애들이 바로 이대남들인 거예요.
네.
아.
이때부터 만들어진 것이고 이들이 극우화됐다.
예.
이것이 왜 음모론이냐.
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네.
와, 목이 메이네 진짜.
이게 16번 보시면 진짜 충격적인데 저들이 저렇게 분석한다는 겁니다. 친노라는 세력은 깨끗하다는 이미지가 있다고 자기들이 분석을 하니까 그럼 부패했다고 이미지 만들어야지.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논두렁식으로 연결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민주당에도 계속 얘기한 겁니다.
아,
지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평가는 끝났을 거고 그럼 그거의 대척점을 만들고 있을 거란 겁니다. 이들이 가만히 있을지 않을 테니까.
그렇겠지. 그렇지,
예예예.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사람이 그 16번 사진 다시 보여드리면 맨 오른쪽 아래 내용이 이게 있습니다.
그렇지.
그 사람이 살아도 살아있는 게 아닌 걸로 만들어버렸다. 그러니까 이게 살아있어도 넌 한번 멘탈 갈려봐라.
아,
그렇게 버틴 게 이재명, 조국 이런 정치인들입니다. 지금 유력 정치인들한테도 계속 가고 있어요, 이게.
그렇지.
근데 어떻게 이거를 한줌 취급하냐.
앞으로도 계속되지. 네.
예.
실제로 이게 이명박 때 얘기를 왜 지금 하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7번 사진 보여드리면요.
계속되고 있다니까.
이 모든 거, 심지어 본인이 이 댓글 사건을 수사를 해서 집어넣었던 장본인이 윤석열입니다.
예, 그렇지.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 2023년에 다 풀어줘요.
그렇지.
어.
빨간 박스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이름 다 나옵니다.
예.
원세훈, 서천호, 김태효도 나오고요.
와. 와.
그리고 뭐 남재준이란 전 국정원장도 있는데 뭐 이종명, 민병주 이들이 국정원 실무 담당했던 사람들이고 연제욱, 옥도경 아까 말씀드린 육사 38기 그리고 지금 여기에 다 들어가 있고 24년에 특별사면해주는 게 김관진, 김기춘 이런 사람들입니다.
아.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명단, 이 행동들을 보면서 이거 명백하게 뭔 짓을 할지 너무 보인다.
와.
네.
겉으로는 뭐 사이버 안보 얘기를 하면서 물밑에서 이런 짓을 하는 놈들이다 저건.
왜 풀어줬겠냐? 자기가 수사를 했기 때문에 얘네들의 능력을 윤석열이 제일 잘하죠. 그러니까 얘네를 활용할 필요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사면복권이 이루어지는 거고 실제로 사면복권을 통해서 서천호 같은 사람은 실제 지금 현재 국회의원입니다.
서천호는 그 헌재 부수자고 얘기했던 사람인데.
네,
아, 진짜 이게
그죠?
맞습니다.
예.
근데 윤석열하고 MB 정권은 한 몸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런 말 했거든요. MB 정권 때가 가장 수사하기 좋았다는 얘기도 했었고 그때 당시 윤석열이 진급도 빨리 했습니다. 그 대검의 중앙수사부의 중수이과장까지 MB 정권 때 하면서 그때 모셨던 중수부장이 김홍일이에요.
예.
또 김홍일을 데려다가 또 윤석열이 중용하면서 방통위원장까지 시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윤석열의 여론공작 작업의 뿌리가 MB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해악을 키워왔기
계속
네.
아
네,
때문에 이 너무 심각한 건데 많이 안 알려져 있어요.
그러네.
이게 몰래 물밑에서 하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영희 씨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제가 끌고 갑니다.
예.
자, 영희 씨, 대한민국의 굉장히 권위 있는 학자분들도 이대남의 극우화를 분석을 못 합니다.
음.
그런데 뭐 예를 들어 이런 분석들이 있을 수 있죠. 20대들의 삶이 너무 팍팍하다 보니까 그들은 극우화가 되었다.
아 네네.
이것은 글로벌의 양태를 따라가는 거다. 그러면은 20대 여성은 그러면 삶이 윤택하냐?
음.
왜냐면 20대 여성은 극우화 안 됐거든.
음.
이게 설명이 안 되잖아요.
네네네.
바로 그 설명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이대남들이 즐겨 모여서 노는 곳, 그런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해서 극우화가 매우 계획적으로 진행이 되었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
이게 몇십 년 동안 이렇게 돼왔다 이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MB 때부터.
네.
MB 때부터.
지금도 진행 중이다.
네.
지금도.
아.
2008년부터 지금까지 한 17년 정도 쭉 지속이 됐던 거고 11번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국정원의 특수공작이 뭐냐면 예술계 탄압하고 이런 짤 같은 걸 만드는 건데 보시면 이제 문성근 배우님 있으시잖아요.
아, 문성근
워낙
아 예예.
배우.
영향력이 크시다 보니까 거기도 건드립니다.
네.
그래서 합성 사진을 만들어요. 근데 처음에 그 합성 사진을 만드는데 너무 고급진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이거 전문가들이 작업한 거 티가 나겠다 싶으니까 두 번째 줄에 적어놨는데 싼티나게 해라.
아. 아.
마치 일반 유저들이 만든 것처럼 이걸 좀 싼티나게 다시 바꿔라.
와.
그렇게까지 치밀하게 움직이는
진짜
예.
것들입니다. 지금 저도 이제 시간이 없어서 이거 되게 일부만 지금 전해드리는 건데 이따가 또 뒤에 나오시겠지만 유시민 작가님 막줄 내용 나와 있거든요.
치밀하네.
김장겸 보도본부장 당시에 이제 박근혜 정부 때예요. 그때 이제 무한도전이 또 영향력이 크니까
예.
아, 네.
그런데 또 압박도 엄청 하고요. 총선 관련 토론 프로그램에 유시민 작가님 출연 막아라.
어.
이제 정규재 씨를 추천하고 막 그런 일들까지 뒤에서 다 벌였던 사람들입니다.
아. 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12번 사진인데요.
예.
대북 공작금을 유용을 해서 어디에 쓰냐면 야당 정치인 탄압하고 연예인 민간인들 막 사찰하는 데 돈을 씁니다. 그러면서 팀까지 나눠요. 내사팀, 사이버팀, 미행감시팀. 특히 미행감시팀의 워딩이 충격적인데 벽을 뚫든 천장을 뚫든 확실한 증거 갖고 와라. 한마디로 이게 해킹을 하든 사찰을 하든 불법을 해서라도 약점 찾아내라. 이걸 지시를 한 겁니다.
와.
이걸 대북 공작금을 유용해서 이런 데 쓴 거예요. 그러면서 민주노총, 전교조 끊임없이 악마화하고 지금도 계속 악마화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맨 밑에 줄에 이 적어놓은 건 그 아고라에 양심교사로 이렇게 조작을 해서 글을 올리고
네.
예.
이들의 뭐 실체를 폭로합니다. 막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전한길 씨 같은 사람들이 뭐 나 원래 노사모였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런 방식.
아, 네네.
이게 되게 올드한데 계속 먹히는 거죠.
아.
나 이재명 대통령 지지자였는데 이제 조만간 1, 2년 뒤에 엄청 쏟아질 겁니다.
먹혀.
예, 그걸 우리가 알고 대응해야 된다는 거죠.
맞아. 맞아. 야, 진짜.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20대 남성들의 극우화는 기본적으로 20대 여성들에 대한 컴플렉스에서 시작됐다라고 알고 있는데, 왜냐하면 20대 여성들하고 같이 그 경쟁하는 상황에서 이 여성들을 못 이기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해서 평등교육시키고. 왜 웃어?
그러니까 저 어머니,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일견 있겠죠.
예.
예, 있단 말이야.
이제 그게 원래 좀 정론에 가깝지.
음음.
그게. 그러나 이러한 조직적 움직임이 없으면 이렇게까지 다른 나라랑 비교해봐도 우리나라가 이대남들의 극우화가 굉장히
심한데 그러면 왜
예예.
심해요. 이게 그 MB 때는 가장 활용하기 좋았으니까.
노무현이라고 하는 사람을 타겟팅한 거예요, 그러면?
잘 먹히니까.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뭐냐면 이게 큰 세계관으로 나눠보면 아주 쉽게 승리한 게 정의다. 이게 소위 뉴라이트 세력들이 맨날 미는 거잖아요.
음음.
이기면 장땡이야.
예.
이준석 씨도 사실 그런 세계관인데 그
그류.
네.
반대된 게 딱 노무현 대통령이거든요.
네.
정의가 승리한다.
아.
그래서 그 엄청난 연설이 되게 화제지 않았습니까? 그
예.
네.
세계관을 박살내려고 한 거죠. 그래서 막 아예 그냥 그 뿌리를 뽑겠다는 각오를 하고 저들이 저렇게 달려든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지난번에도 이런 얘기를 하니까 댓글에서 그리고 저의 카톡으로 굉장히 분노하면서 연락 주신 분들이 뭐냐면
그래서 제가
네네.
너 그러면은 뭐 radical 페미 너 옹호하냐? 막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는데 그 옹호한다고 언제 그랬어?
음음.
그건 잘못됐지.
그러면 윤석열은 왜 이렇게 노무현한테 악감정을 가져요?
누구한테요?
윤석열이 노무현 전 대통령에게.
노무현 대통령 얘기가 왜 나오죠? 윤석열이랑?
왜냐하면 윤석열 그때 김건희 씨가 이명수 씨랑 7시간 대화 녹화 하면서 나도 원래 우리 노무현 추종자였다.
네. 네. 예, 예.
우리 원래 노무현 좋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
근데 그러다가 자기네가 이제 그 반대적인 행동을 하면서 사실은 뭐 논두렁 시계부터 시작해서 다 검찰들이 다 작업해 놓은 거였잖아요.
네.
노무현이라는 사람을 악마화시키는 과정에서.
네.
못 알아들어요?
아니 알아듣는데 아까 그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그 악마화라고 혐오 이런 것들은 MB 때 했던 거고.
예. 예. 그러니까 MB 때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계속해서 공고화되고 확산되고 이제 이랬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걸 이제
네네네.
예.
놀이로까지 만들어져
예.
예.
가지고
그러니까.
심각해졌다는 확산.
초등학생들은 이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그 노래를 부르고 다녀.
네.
굉장히 아주 입에 담기 어려운.
그러니까 어쨌든 그걸 그렇게 했는데 결국 윤석열 씨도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자기가 좀 열등감 뭐 이런 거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계속해서 강화시켰고 그 이후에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사실은 더 강화시킨 거 아니에요?
네, 조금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그게 그러니까 그런 기술자를 윤석열도 활용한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
아.
그러니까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고 과거에는 노무현 대통령을 조롱하고 희화하고 갈라쳤으면 이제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도 그런 시도는 계속 있을 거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특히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노무현 전 대통령을 그렇게 권위를 훼손시키는 방식을 쓰면 나중에 이제 민주진영 계속 이걸 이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저 당은 역사고 뭐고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 범죄자들이었고, 그러니까 존경할 수 있는 대통령 없으니까 이준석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노무현 대통령 언급하면서 오히려 자신의 어떤 합리적인 모습. 근데 저 니네 봐라, 저 민주당은 맨날 자기들끼리만 막 서로 존경한다고 이런 이미지도 만들려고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네.
중요한 거는 요 20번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그 제가 이제 가장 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바로 요 대목입니다.
뭐죠?
3,500명의 댓글 부대가 있었는데
네.
네.
이 댓글 부대를 제가 6년 전에 당에 합류하면서 당정청 엄청 돌아다녔어요. 요 얘기 전하려고. 요거 찾아야 된다.
예.
어.
훈련된 사람들입니다. 이게 민간인들을 갖다 막 썼다, 뭐 예비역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부, 뭐 학생 다 갖다 썼거든요.
오.
근데
예.
네네네.
이들이 훈련이 됐잖아요.
네.
그럼 만약에 당연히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지만 정권이 훗날 교체가 되면 이들 다시 갖다 쓰지 않겠냐 생각이 들어서 이거 빨리 찾아내야 된다.
음.
그리고 자금줄도 빨리 찾아내야 된다.
아.
그래서 인맥, 자금, 정보 이 세 가지 주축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듯이 일본 극우랑 연결된 겁니다.
어.
그때 호사카 교수님도 사쿠라이 요시코나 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말씀 주셨는데
예.
네네.
그래서 이게 5년 안에 지금 못 잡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라도 빨리 이 세력들을 다 뿌리를 뽑아야 된다.
아니 그러면 우리 이사님은 아까 그 다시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여기서 지금 말하는 훈련된 댓글 부대 3,500명은 지금도 어디선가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윤석열이 실제로 그 이명박 그 정부 때 국정원, 국방부 이런 데서 그런 작업했던 사람들 다 풀어줬잖아요. 그럼 거기에 그 주변 그 네트워크들을 끊어내고 왔겠냐. 새로운 사람들 훈련시키지 않거든요. 이미 이런 걸 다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여기서 전문적으로 활동하던 사람들. 실제로 조금만 찾아보면은 그 한때 논란이 됐었던 몇몇 댓글 공작 사람들 있잖아요. 그 관여된 사람들.
예예.
다시 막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국정원에 돌아왔다 이런 얘기도 보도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지금도 그럼 돈을 받고 할 수도 있어요?
그걸 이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이제 일본 쪽을 좀 의심하고 있는 그런 그렇습니다.
자금을 짰다 보면. 그리고 양지회, 양우회 이런 데는 특히 이제 막 워낙 그 보안에 좀 쌓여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찾기가 힘듭니다.
네. 어.
국회에서도 이 컨트롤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법적으로 그 제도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
네.
이거 안 찾으면 계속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실제로 그 일본의 극우 단체 굉장히 영향력 있는 일본의 극우 단체가 대한민국 뉴라이트를 주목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지원했다는 거 매불쇼가 한번 그 이야기 나누지 않았습니까?
예. 음음. 아, 맞아. 예. 호사카유지. 예.
네.
그래서 저는 길들이는 게 핵심이라고 봅니다. 오늘 뭐 더 시간이 없을 것 같긴 한데 핵심은 계속 정치에 혐오를 하게 만들고
맞아.
예.
서로 싸우게 만들고 그럼 어느 순간 정치 관심 안 갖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일본이 그런 식으로 나라가 망해가지 않았습니까? 왜 이 방식이 지금 대한민국에 똑같이 유통이 되고 있냐.
맞습니다.
예.
결국엔 이 안에서 분열하고 싸우고 자꾸 이런 식으로 갈등이 커지면 점점 더 정치의 환멸을 느끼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을 우리의 상식으로 보면 안 됩니다.
맞아. 네.
우리의 상식으로 왜 저러지 하는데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황희두 이사님이 참 대단하신 게 국정원을 동원해서 국가기관으로 국내 정치 개입을 했다라는 게 지금 문제의 핵심이거든요.
아.
그게 MB 때부터 해왔고 더 고도에 지금 발전된 상황까지 된 것인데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예. 거기에는 다 전문가가 투입됐어요.
근데 이제 황희두 이사님이 참 대단하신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은 이 현상만을 진단하고 해결하려고 했어요. 물론 그 의지도 약했지만 근데 이분은 6년간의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가지고 그냥 본질을 깨 부수고 계신 분이에요.
그렇지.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정말 정확하게 지금 원인을
네.
와.
잡아야 다시는 이런 일을 우리가 이 땅에서 축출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문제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제기입니다.
근데 이거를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의 차이가 너무 커요. 앞으로도 지금은 이재명 정부가 허니문 기간이잖아.
예예.
뭐만 해도 뭐 박수치고 이런 분위기란 말이야.
한 달도 안 됐는데.
조금만 지나잖아.
바로.
바로 예를 들면 아까 너무 좋았어요 그거. 이재명 지지자인 척 하면서 때립니다.
네.
예.
그러면서 난 돌아섰다. 이렇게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평소에 이런 사실을 몰랐던 분들은 그것만 그런 게 막 너무 많아 댓글에.
예.
야, 이제는 이재명도 끝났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생각된다니까.
그게 심리전이죠, 심리전.
예.
심리전, 이게 심리전이야.
예. 사이버 내란. 예.
이놈들아 좀 이걸 알고 있으라는 거야.
네.
그래서
심지어 이제 한 번 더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러고 선빵 치는 유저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나도 작업 세력이냐? 먼저. 예.
또 선빵도
예, 거기까지가 그들도 학습
그래?
아,
효과가 있어요.
아, 진짜야?
이분들이 발전하네요.
예. 몇몇 제가 최근에 이제 펨코 유저에 대해서 몇 개 이제 추적하던 걸 일부 공개를 했는데
진짜요?
예.
나머지 계속 추적 중인 그냥 저 혼자 보는 그런 계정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런 거 보면 먼저 자기가 이렇게 분탕 친 다음에 그다음에 선빵 쳐요. 나도 작업 세력이라고 하겠네. 예를 들어서 일베가 막 일베 글 남긴 다음에 야 이거 나도 일베라고 몰아가겠어. 이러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너 일베지라고 못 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것까지 지금 가는 겁니다. 굉장히 고도화되고 있어요.
야, 이거 어렵다. 근데 알고 있어도 당하겠어.
어려워요. 예, 이게 그래서 일종의 저는 게임 전략 전술과 비슷해요. 실제로.
황희두는 오늘부터 자지 않겠습니다. <laughs> 황희두는 아니 진짜.
뭐야, 갑자기 뭐야.
아, 진짜 펜코수계 잡아야 돼요.
아, 이건 아니 왜냐하면 이거는 봐봐요.
잡아야 돼.
이거 언론에 나오는 얘기도 아닙니다. 예전에 뭐 다 나왔던 얘기긴 하지만 지금 주류에서 다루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방송을 아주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분들도 이런 사실을 몰라요.
몰라, 몰라.
그러니까 황희두가 활발하게 활동을 해서 세상에 많이 알려야 됩니다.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모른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예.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그 채널도 알림이 황희두잖아요.
아, 그렇지.
예, 알림이 황희두입니다.
알려야 알려야 돼 자꾸.
알리란 말이에요.
예.
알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근데 모르는 사람 많겠다 이거. 예, 진짜로.
많아. 아니 그 똑똑한 우리 영희 씨도 모르잖아.
맞아요.
영희 씨가 얼마나 똑똑해.
예, 맞아.
근데 영희 씨 몰라.
아까 교회 검색하시잖아요.
<laughs> 지금 온누리 뭐 교회인데 왜 뭐 이러고 있다고.
와. 이제 실체를 좀 알겠다.
빨리 말했어 아니라고.
자, 시간이 없으니까요.
예, 예.
일단 황희두 이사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 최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